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9월 7일 화요일 말씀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호세아서 13장에 나와 있는 말씀인데요. 오늘 제가 읽어드릴 부분은 1절에서 8절에 나와 있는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브라임이 말을 하면 사람들이 떨었도다. 그가 이스라엘 중에서 자기를 높이더니 바알로 말미암아 범죄함으로 망하였거늘 이제도 그들은 더욱 범죄하여 그 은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부어 만들되 자기의 정교함을 따라 우상을 만들었으며 그것은 다 은장색이 만든 것이거늘 그들은 그것에 대하여 말하기를 제사를 드리는 자는 송아지와 입을 맞출 것이라 하도다. 이러므로 그들은 아침 구름 같으며 쉬 사라지는 이슬 같으며 타작 마당에서 광풍에 날리는 쭉정이 같으며 굴뚝에서 나가는 연기 같으니라. 그러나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 밖에 네가 다른 신을 알지 말 것이라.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내가 광야 마른 땅에서 너를 알았거늘 그들이 먹여준 대로 배가 불렀고 배가 부르니 그들의 마음이 교만하여 이로 말미암아 나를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사자 같고 길가에서 기다리는 표범 같으니라. 내가 새끼 잃은 곰같이 그들을 만나 그의 염통 꺼풀을 찢고 거기서 암사자같이 그들을 삼키리라. 들짐승이 그들을 찢으리라. 아멘. 오늘 주어진 호세아서 13장의 말씀을 통해서 너희가 배부름으로 나를 잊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생명은 먹음을 통해서 그 생명을 유지합니다. 먹지 않으면 모든 생명은 죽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때에 따라서는 소식을 하거나 금식을 하는 것이 요구되기도 하지만 먹어야만 산다는 이 사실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어떤 음식은 먹어서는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먹으면 탈이 나거나 때에 따라 죽을 수도 있습니다. 탐스럽고 먹음직스럽게 보이지만 그 안에 독을 품고 있거나 우리 몸을 해롭게 하는 성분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그 음식은 먹으면 먹을수록 우리를 해롭게 하고 죽음에 이르기도 합니다. 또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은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적당하게 먹어야 하는데 너무나 많이 먹게 되면 그 또한 우리 몸의 건강을 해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호세아는 이스라엘 백성이 배부름으로 교만하여졌고 결국 그 교만으로 인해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었다. 하나님을 그 잊어버린 이스라엘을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을 책망하시고 오늘 그들이 이 배부름이 오히려 하나님을 향한 심판으로 나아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배가 부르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겠습니까? 1차적으로 어떤 음식을 먹고 포만감을 느끼는 상태를 배부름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지금의 시대는 그렇지 않지만 예전에 먹을 것이 없던 시절에는 우리 배를 채우는 것만으로도 행복하다, 만족하다, 더 이상 바랄 것이 없다 라고 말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내 배를 채우는 것만으로 만족감을 누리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먹고 배부른 것을 넘어서서 이제는 어떻게 잘 먹을 것인가, 맛있게 먹을 것인가, 또 이 먹는 차원을 넘어서서 어떻게 하면 더 만족스러운 삶을 누릴 수 있을까. 그래서 현대인들은 잘 먹어서 만족하는 삶이 아니라 먹은 이후에 또 무엇인가를 소유하거나 추구하거나 하는 것을 통해서 만족함을 누리게 시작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호세아가 책망합니다. 너희는 다른 것으로 배가 불렀다. 그것으로 교만하여졌다 라고 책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의 이 책망도 단순히 음식을 먹어서 배가 불렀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배가 불렀다라고 책망하는 것은 교만하여졌다라는 것을 새롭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호세아는 오늘 이스라엘을 지적하면서 1절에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에브라임이 말을 하면 사람들이 떨었도다. 에브라임이 말만 하면 사람들이 두려워서 떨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이 에브라임의 힘이 얼마나 강력했는지 말만 하면 주변 사람들이 다 두려움에 떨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두려움을 통해서 이스라엘은 기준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의 정교함을 이용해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더 화려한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제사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은 이 송아지에 입맞춤을 하고 나와야 한다는 새로운 기준과 질서를 만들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누구도 이 잘못된 기준에 대해 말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이 더 두려운 상대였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말은 곧 힘이 되었고 이 힘이 다른 사람을 억압하는 도구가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말 한마디만 했을 뿐입니다 라고 변명할 수는 있겠지만 그 말이 폭력이 되었고 그 말로 사람을 좌지우지했고 또 때에 따라서는 사람을 죽이기도 했다는 무서운 결과를 오늘 본문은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이 중요합니다. 내가 어떤 생각을 품고 있는지 그 속에 있는 마음을 말로써 표현하고 또 이 말은 누군가에게 상처와 또 공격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말의 힘을 사용해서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가고 그 기준에 부합하지 않는 사람을 억압하고 또 죽이기까지 만드는 이것을 오늘 호세아 선지자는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교만에 빠져 있는 말로서 사람들을 조종하고 있는 이스라엘을 그저 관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이스라엘이 추구하고 있는 것이 얼마나 허무한 것인지에 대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허무함에 대해 오늘 본문 8절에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그들은 아침 구름 같으며 쉬 사라지는 이슬 같으며 타작 마당에서 광풍에 날리는 쭉정이 같으며 굴뚝에서 나가는 연기 같으리라. 하나님은 이렇게 자랑하고 힘이 있다라고 해서 말로서 모든 것을 조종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이 자랑거리에 대해서 지금은 있는 것 같지만 아무리 높아 보이고 아무리 강한 것 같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쉬 사라지는 안개, 구름, 이슬, 쭉정이 그리고 연기 같을 뿐이다. 허무한 것일 뿐이다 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이러한 이스라엘의 악함과 어리석음에 머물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지금 이것은 단순히 이스라엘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혹시 이와 같이 자랑거리로 삼고 있는 힘을 상징하고 있는 권력의 말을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다른 사람을 아프게 만드는 이런 송곳 같은 말을 내뱉고 있지는 않는지를 살펴보셔야 합니다.
내가 뱉은 말로 인해서 상대방이 고통받고 있고 그 고통을 바라보는 것으로 만족함을 누린다고 한다면 이것은 큰 악이 될 것입니다. 오늘 그것을 통해서 만족함을 누렸다고 한다면 오늘 하나님은 그러한 만족은 쉬 사라지는 이슬 같고 광풍에 날아가는 쭉정이 같을 뿐이라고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말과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이 모든 것이 무엇으로 내가 만족하고 있는지, 내가 누리고 있는 이 배부름은 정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것인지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내용 가운데 오늘 본문과 연관된 한 구절의 말씀을 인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 35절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진정한 생명의 양식이요 음료가 되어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양식을 먹고 마시는 사람은 누구라도 결코 더 이상 주리지도 목마르지도 않게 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음식은 먹고 나면 또다시 배고픔이 찾아오지만 예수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양식은 우리를 채워주시고 만족하게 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먹는다라고 하는 말은 음식의 문제가 아니요 믿음의 문제입니다. 예수님을 먹는 사람은 예수님과 하나가 될 수 있다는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내가 먹는 것은 곧 나를 만들어갑니다. 음식을 내가 먹으면 건강한 나를 만들어가는 것처럼 예수님의 생명의 말씀을 내가 먹고 마시면 예수님이 곧 내 안에 거하게 되시고 예수님의 생명을 내가 또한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먹고 예수님을 마시면 우리는 더 이상 목마르지도 배고프지도 않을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우리에게 진정한 생명의 양식으로 다가와 주십니다. 오늘 결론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스스로 교만하여져서 헛된 것을 먹고 배불렀습니다. 그들은 말로 힘없는 백성들을 조종했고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이스라엘의 잘못된 말의 활용 그리고 교만함을 지적하고 계십니다. 얼마나 허무한 것인지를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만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말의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적인 능력이 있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를 새롭게 하고 나를 바꾸고 나로 하여금 진정한 만족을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더 이상 주리지도 목마르지도 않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새롭게 한 주를 시작합니다. 이번 한 주도 하나님 말씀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은혜 안에 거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호세아 13장의 말씀을 통해서 헛된 것을 끝까지 추구했던 북이스라엘의 책망하는 말씀을 오늘 우리가 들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현재를 살아가면서도 이스라엘처럼 잘못된 말의 권세를 누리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의 정교함을 믿고 기준을 내 힘으로 바꾸려고 하는 헛된 노력을 품고 있지 않는지를 돌아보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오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러한 노력들이 얼마나 허무한지를 깨닫게 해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해주시고 참 만족으로 인도해 주실 예수님을 생명의 양식으로 모셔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참 만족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안에 거하는 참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이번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사랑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